그러니까 저는 토지 가장 큰 장점은 안전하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같은 경우에 코인 같은 경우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데 투자금이 완전히 그냥 공중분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땅은 어디 도망가지 않습니다. 땅은 계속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좀 안전한 자산이다. 아파트는 최소 비용이 1,000만 원이 아니잖아요. 1억 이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1,000만 원으로 가능하다는 건 우리 같은 서민들, 직장인들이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좀 불안정한 투자보다 땅은 인구가 몰려드는 지역, 그런 지역에 삼박자가 맞춰준 지역에 투자해야만 땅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돈 되는 땅은 전국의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땅을 잘 발굴하셔야 되고, 또 저 같은 또 전문가를 잘 활용하시면 좀 더 빠르게 실수하지 않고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20년간 땅을 보러 다니고 있는 대박땅꾼이라고 합니다. 지금 토지 경매가 반값 이하로 나왔습니다. 2억 3천짜리가 5,600까지 떨어졌는데, 보통은 예전에는 하자가 있는 땅, 그러니까 맹지, 도로가 없는 땅이 맹지죠. 요거는 도로에 이렇게 무려 50m나 물려있는 땅입니다. 50m 이상이요. 근데도 이렇게 반의 반값으로 나왔다는 게 지금 시국이 이럴 경기가 너무 안 좋다 보니까 워낙 싸게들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이 제가 계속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렸으니까요. 여기는 지금 석문 국가산업단지고요. 당진에서 가장 큰 산업단지가 있는 곳입니다. 300만 평이 넘고요. 저기 지금 차가 다니는 길이 메인 도로고요. 저 도로에서 여기까지 뭐 한 1분밖에 안 걸립니다. 제가 항상 도로에서 가까운 땅에 투자하라. 물론 이것도 도로지만 큰 도로에서 가까운 땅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IC 인근의 땅을 제가 좋아하거든요. 고속화 도로에서 바로 나오면 바로 이 땅이 나오고요. 공부를 하시다 보면은 용도가 중요한데 이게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그럼 계획관리 지역은 건폐율이 무려 40%나 나오기 때문에 이 땅이 440평이 넘습니다. 그러면 거의 200평 가까이 건물을 올릴 수 있다는 거는 여기다 창고, 계획관리 지역은 창고가 자유롭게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200평 창고는 만약에 지어놓으면은 거의 평당 임대료가 3만 원 나오거든요. 그러면 200평이면 이 땅으로 인해서 무려 600만 원이 임대 수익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활용 가치가 투자용으로도 좋고, 아니면 본인이 좀 성토를 해가지고 창고 100평짜리 두 개 지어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활용할 수 있는 땅입니다.
계획관리단지라는 건 어떤 건지 간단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땅의 용도가 많습니다. 가장 좋은 게 상업지부터 시작하거든요. 누구나 아는 상업지는 건폐율 90%까지 나오지만 상업지는 일단 평당가가 아무리 지방이라고 해도 거의 100만 원이 넘습니다. 근데 지금 이 땅은 원래 2억 3천인데 지금 5,600까지 떨어졌고요. 평수도 400평이 넘습니다. 그러면 거의 평당 10만 원대 초반꼴로 나왔습니다. 10만 원대면은 사실 이 주변 시세, 계획관리 시세가 평당 30만 원대입니다. 그러면 주변 시세보다도 절반 이하로 나왔고요. 보통 관리 지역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계획관리, 생산관리, 보존관리가 있는데 당연히 계획관리가 가장 사람들이 선호하죠. 다른 것들은 건폐율 20%밖에 안 나옵니다. 그러면 100평 기준으로 220평밖에 못 짓는데 이거는 100평 기준으로 무려 40평이나 지을 수 있는 계획관리 지역이니까 조금만 이제 토지에 공부하신 분들은 여기 이 땅이 왜 좋은지 아실 겁니다.
유찰이 상당히 많이 된 것 같은데 조금 이상한 땅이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예. <laughs> 예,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단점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좀 땅이 꺼져 있습니다. 이게 보시면 지금 여기서 보시면 땅이 거의 1, 2m는 꺼져 있고요. 물론 절로 가서는 땅이 안 꺼져서 여기서는 좀 많이 꺼져 있는데 저기는 별로 안 꺼졌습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 뭐 태양열도 있고 약간 축사 같은 것도 있고요. 다행히 축사가 막 많이 운영하진 않고 소가 얼마 없습니다. 한번 저쪽으로 같이 가보시죠. 지금 가면 갈수록 땅의 꺼짐이 덜하죠. 아까 저쪽에선 제일 많이 꺼졌는데, 예. 앞에 집도 잘 지었습니다. 아주 건물을 올린 지 얼마 안 되신 것 같아요. 아주 잘 지어놓은 집들이 있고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땅이 안 꺼졌습니다. 지금 보시면, 예. 점점 갈수록 좀 땅이 꺼져 있고요. 여기서 차가 이제 나중에 일로 이렇게 들어와 가지고 여기다 주차장 부지로 쓰면은 충분히 창고를 짓는데 전혀 문제 없고요. 그리고 단점이 바로 옆에 축사가 있죠. <laughs> 예, 소가 저를 쳐다보네요. <laughs> 아주 보통 축사 중에 돈사가 조금 냄새가 많이 납니다. 닭장도 그렇고. 다행히 소는 요즘에 또 축사 기술이 좋아져서 냄새를 좀 희소시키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한여름에도 뭐 냄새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냄새가 안 나네요. 네.
진짜 관리를 되게 잘하는 축사죠. 그래서 바로 집도 이쁘게 지은 것 같고요. 그래서 이 땅이 지금 평당 10만 원대 나왔다는 게 가장 큰 매력입니다. 400평이 넘습니다. 이 큰 땅을, 이런 땅을 제가 좋아하는 게 이게 분할도 됩니다. 분할. 땅이 도로변에 이렇게 긴 거를 장방향이라고 땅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면 400평이니까 100평씩 한 4개로 쪼갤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한 5천, 6천에 사가지고 한 필지당 3천, 4천에 팔아도 그러면 우리는 6천 주고 산 겁니다. 그러면 땅 4개 중에 2개만 팔아도 본전 뽑고 나머지 2개로 이득을 취할 수 있는 그런 또 좋은 땅이기 때문에 저는 토지 투자로 한 100가지 정도의 저의 투자 기법이 있습니다. 그 100가지 기법 중에 하나가 지금 말씀드린 큰 땅을 분할해서 파는 법. 평수가 크면 클수록 단가는 낮아집니다. 그러면 지금 이게 땅이 크기 때문에 10만 원씩 싸게 나왔지만 나중에 분할해서 팔면은 평당 2, 30에도 팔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훨씬 더 수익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조언을 드리면 큰 땅을 갖고 계신 분, 또 도로에 이렇게 장방향 땅에 갖고 계신 분은 꼭 필지 분할을 해서 조그만 상태로 팔아야지, 요즘은 또 추세가 큰 땅 선호하지 않습니다. 최소 반이나 3개, 4개 분할하는 거를 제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이제 일반 사람들이 보기에 그냥 맹지인지 이게 수익이 되는 땅인지 정말 알기가 어려울 것 같아요.
근데 가장 간단한 거는 지금 도로가 있잖아요. 이 도로가 있다는 거는 이제 일단 맹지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게 이 도로가 사도인지도 중요합니다. 제가 지도를 찍어 봤을 때 이게 국가 소유의 도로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드렸고요. 지금 이 배수로도 보이죠. 이게 나중에 땅을 보실 때 이 배수로 관이 있는지 없는지 잘 보셔야 됩니다. 이것 때문에 건축이 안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배수관까지 깔려 있는 땅은 여기는 나중에 건물, 수도, 전기, 지금 전봇대도 있고 전기, 집에 주변에 집도 있기 때문에 이런 여러 가지 건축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의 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토지 이제 투자하신 게 한 20년 전이라고 하셨는데 그때는 오히려 지금보다 더 정보가 없으셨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근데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는지 좀 궁금해요.
맨 땅에 헤딩한 거죠. 저도 이제 평범한 직장이었습니다. 이제 신방과 나와서 기자 생활하다가 우연히 부동산을 취재했는데 이 땅이란 세계를 그때 처음 알았고, 저희 아버지가 처음 책을 권해주신 게 토지 관련된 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책을 보고 토지 세계가 있었네. 그래서 그 책 안에 또 제 고향인 서산이 돈이 된다. 이걸 들었을 때 또 1,000만 원 가지고 투자가 가능하다. 저는 땅이란 게 몇 억이 필요한 줄 알았는데 1,000만 원 가지고 가능하다는 게 제가 좀 용기를 얻었고, 실제 가보니까 1,000만 원짜리 좋은 땅이 널려 있었습니다. 그래서 20년 전에 1,000만 원짜리 땅을 사서 그걸 두 배치기 해서 2천에 팔고, 그런 걸 계속 이제 수익 실현을 한 거죠. 그래서 제가 지금 10만 평 넘게 투자를 하고 있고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이 또 시대가 IMF처럼 시대가 안 좋아졌기 때문에 지금도 1,000만 원으로 투자가 가능한 시기이다. 최소 500만 원으로 직장인 월급 한두 달 비용으로 투자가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토지랑 투자라는 게 이게 남의 부자들만의 그게 아니고 이런 서민, 직장인들도 가능하기 때문에 한번 이 땅에 관심 가져주시면 제가 또 많이 도와드리겠습니다.
아, 네. 요새도 좋은 물건이 많이 나오고 있나요?
네네, 지금 물건이 지금 쏟아지고 있어요. 수도권도 나오는 편이지만 특히 이제 지방이 더 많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뭐 제 평소에 제주도에 관심 있거나 수도권 대체 지역은 이 충청도권에 관심 가지시면은 이렇게 소액으로 반의 반값 매물들을 많이 발견하실 수가 있습니다.
토지 투자의 가장 큰 장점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니까 저는 토지 가장 큰 장점은 안전하다라고 표현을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주식 같은 경우에 코인 같은 경우 많은 관심을 가지시는데 투자금이 완전히 그냥 공중분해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땅은 어디 도망가지 않습니다. 땅은 계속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에 좀 안전한 자산이다. 또 아파트도 물론 안전한 자산이지만 아파트는 최소 비용이 1,000만 원이 아니잖아요. 1억 이상입니다. 근데 이렇게 1,000만 원으로 가능하다는 건 우리 같은 서민들, 직장인들이 용기를 얻을 수 있는, 어떤 투자도 사실 부동산에서는 1,000만 원으로 투자할 게 많기 없고 아파트도 안 되고 상가도 안 되고 오피스텔도 안 됩니다. 물론 빌라도 갭 투자로 할 수 있지만 요즘 빌라 사기가 전세 사기 많잖아요. 또 좀 불안정한 투자보다 땅은 어디 도망가는 게 아니고, 물론 인프라가 구축이 다 돼야겠죠. 인구가 몰려드는 지역, 삼박자가 맞춰준 지역에 투자해야만 땅값이 올라가기 때문에 본인이 좋다, 본인 고향이라고 다 또 좋은 게 아니잖아요. 투자 가치가 있는 고향이면 상관없지만 뭐 전라도나 사실 경상도, 강원도 중에 투자 가치가 떨어지는 땅이 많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땅은, 돈 되는 땅은 전국의 10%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런 땅을 잘 발굴하셔야 되고, 또 저 같은 또 전문가를 잘 활용하시면 또 좀 더 빠르게 실수하지 않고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토지는 좀 환금성이 많이 떨어진다 이런 말이 많잖아요.
네.
실제로 이제 파는데 어려움이 좀 있지 않을까요?
환금성이 떨어지는 땅은 따로 있습니다. 이런 땅은 저는 환금성이 떨어지지 않는다. 왜냐하면 싸게 사니까요. 일단 싸게 사는 게 중요한 게 지금 시국이 이러다 보니까 이런 2억 5천짜리가 지금 5천, 6천에 나왔거든요. 정상적인 시가 주고 사면은 사실 그런 게 이제 환금성이 떨어지는 거죠. 특히 경매가 그래서 좋은 게, 이게 만약에 일반 매물로 나왔다고 하면은 5, 6천에 살 수 없죠. 최소 1억 이상을 주고 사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경매가 핫할 때 이 시장이 올해 2015년 작년부터 시작이 됐거든요. 그래서 한 2026년까지는 이렇게 반의 반값 시장이 계속 될 것 같고요. 지금이 좋은 기회이기 때문에 계속 발굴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대출 같은 것도 이제 받기는 어렵지 않은가요?
맹지는 잘 안 나오는데 건축이 되는 땅은 최대 90%까지 나옵니다. 그러면 이게 6천에 낙찰 받아가지고 5천만 원 대출 받아서 자기 돈 1,000만 원으로 투자가 되기 때문에 <laughs> 그래서 저는 자금이 없어도 1,000만 원 가지고 아니면 최소 500만 원부터 시작을 할 수가 있으니까요. 큰 거금이 아니고 500, 1000으로 투자가 된다. 이런 좋은 땅을요. 이렇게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이제 땅을 팔 때 이제 개인을 상대로 파신다고 들었는데 개인들이 이런 땅을 많이 사는 편인가요?
우리나라 사람도 땅에 대한 애착이 강하거든요. 사실 대부분이 우리나라 국민 90%가 땅이 없어요. 지분이 없잖아요. 땅에 대지 지분. 특히 이제 젊은 사람보다는 이제 한 40대부터 땅에 관심을 갖고 계시는데, 그래서 제 고객이 거의 한 40, 50대가 많거든요. 그래서 개인이라도 이렇게 지금은 아파트 살지만 이런 땅을 사가지고 당장은 여기에 뭐 집은 안 짓더라도 땅을 갖고만 있어도 든든하거든요. 그래서 아니면 농지연금용으로 좋고, 이게 진짜 농지연금으로 좋거든요. 땅이 크기 때문에 이 땅은 평생 죽을 때까지 한 70만 원 이상 나올 땅이니까요. 이런 거 하나 든든하게 6천만 원 가지고 잡으셔서 6천으로 평생 70만 원 받는다. 엄청난 수익률이죠. 그게 바로 토지 경매밖에 없습니다.
이제 농지연금 같은 거 되게 생소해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게 뭔지 한번 설명 더.
그러니까 농지연금은 바로 받을 수 있는 건 아니고 조건이 있습니다. 일단 5년 경작을 해야 됩니다. 5년 경작. 근데 그게 어려운 게 아니고 뭐 호박 같은 거 갖다 놓으면 알아서 잘 자라거든요. 본인이 매일 와서 농사 짓는 게 아니고 한 달에 한 번 정도 잠깐 와서 관리 좀 하고 하면 되고요. 그렇게 5년을 채우고 나서 농지연금을 바로 신청하는 것도 아니고 60세부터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 저는 너무 젊으신 분들보다 농지연금을 관심 있는 분들은 40대 이상, 40, 50대 분들이 5년 농업인이 되고 나서 이제 이런 땅을 보유하시다가 60세부터 신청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60세부터 죽을 때까지 이 연금이 나오니까요. 이렇게 매년 최대 300만 원, 부부 합산 600만 원까지 연금이 나옵니다.
와, 엄청 많네요.
그러면 굳이 다른 거 투자 안 하셔도 됩니다. 이거 하나만, 땅만 갖고 계시면은 든든하게 노후 대비가 될 것 같습니다.
노후가, 네.
사실 소수 인원만 저를 찾아오셨는데 그래도 부가스터디를 이용하시면 저의 20년 노하우를 제가 최대한 많이 공개해 드릴 거고, 저 대박땅꾼에 100가지 토지 투자 노하우가 있습니다. 100가지 비법 중에 제가 최대한 많은 부분을 오픈해 드릴 테니까요. 많이 관심 가져주시고 부가스터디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